운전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오스균의 조별과제. 오늘의 과제는 빨강하고 보라는 전설이나 히든을 먹을 때마다 5만원씩 예, 가능이고, 방에 있는 사람들 다 전설이나 히든 먹은 거를 상위로 올릴 시 10만원입니다. 그리고 1인당 6화 0 찍으면은 추가로 또 5만원 이렇게 있는 거고, 보상은 하나 사용 가능하고 히로두크 터트리는 건 금지입니다. 예. 보라가 한 7전설 먹고 내가 한 9전설 먹으면은 달달할 것 같다. 아, 이 미션이 왜 걸렸냐? 이번에 맵이 또 패치가 됐죠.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 여기 보면은 바질초, 이 바질초의 모든 확률이 올라가면서 쿨타임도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전판했는데 전설에서 하나도 못 먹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이 판 스토리도 아주 심상치 않을 것 같아. 조전보다 코비가 찍기 쉬운 만큼 쉽지 않을 거야. 야, 벌써 보인다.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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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비. 이거의 스토리가 심상치가 않은데? 전설 위습은 무슨 스토리만 보다가 그냥 나가게 생겼네 이거. <laughs> 하도 해볼까? 이나즈마 같은 거 나오면 금방 나올 것 같은데. 저격왕. 진짜 족같다. 게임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을까? 어? 야, 15%짜리가 두 번 성공할 거면 전설 위습 주겠지? 어? 반드시 줘야 할 것이야. 마르코 나쁘잖아요. 조전이 벌써 나와?
와우.
큰일 났네. 조전 뒤에 나올 사람들이 셋 다 코비인데. <laughs> 나는 미유 아니 구검류 아니 다 나올만 하네. 그냥 차라리 키자루 줘라. 키자루나 항마. 항마가 제일 맛있겠다. 항마가. 우와. 와. 조전 코비 코비 코비. 고도를 하고 생각하자. 일단 5고도만 해야겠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조졌다. 나는 가망 없어. 난 6화영은 포기할게. 뭐 없는데요? 제발.
잘 나오긴 했는데. 인생의 고도! 어우, 좋아. 인생의 고도! 오케이, 합쳐. 아, 까비. 야, 킬러 나이스. 야, 근데 문제가 지금부터인 게, 야, <laughs> 도대체 키자루랑 항마는 뭔 재주로 짜냐? 짤재료가 제일 문제인데 이거는. 야, 일단 5만원이라도 노리려면 빨리 써야 돼. 가자! 아니 뭐야, 왜 나는 선이가 빵개야? 난 왜 선이가 빵개야? 따서 갚으면 돼!
には思想が出ている。
가자! 가자! 아, 까비. 어떻게든 전설만 뒤지게 먹고 따서 갚으면 돼. 아니 이거 저 뭐야, 바질초 강제로 갈 때 짤재료들 무게감 쩐다니까? <laughs> 지금 이미 선의까지 다 쓰고 뽑은 거라서 이거는 뭐라도 하나 건져야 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은 지금 여기서 제일 좋은 게 스모커가 나온다? 스모커 전설에서 먹고 스모커 나온다? 보상치기 바로 가능. 그러면은 5만원 했다가 10만원까지 15만원 바로 먹음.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아, 그래도 이번 판 좀 뭔가 느낌이 있는데? 아니 이스블 3개나 먹었어. 그래도 좀 주긴 하네.
今日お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그래, 일부러 막은 거라잖아.
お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와, 글자 길어서 존나 설렜다. 어? 어? 와, 몇 번이 된 거야? 근데 아는 남 2개 먹었네. 우리 분 누가 깨냐고? 나 금사시키 뽑을 수 있어. 전설에서 먹고 레드포스 먹으면 되지 않을까? 선이 몇 개야? 7개.
今日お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이래놓고 아무도 안 뜨면 그게 더 레전드가 아닐까? 확률을 올렸다 했는데도 4명도 안 뜨면은 이거는 이합이 해명을 좀 해줄 필요가 있어. 흔함이 이상하다고? 난 선이가 이상해. 일단 100까지 떠서 방맥이나 시저 나오는 것도 충분히 커버됩니다. 미영 제로도 됨. 근데 문제는 나와야 돼.
오야지.
어?
네 명이서 힐. <laughs> 아니, 네 명이서 광물을 캐러 왔는데 희귀함 하나 먹었어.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우린 얼마나 많은 걸 먹을 수 있을까? 자, 들어가자! 아으씨. 신세계에서 광폭화 유닛 보스 체력 회복률 방어력 증가 수치를 감소시킵니다. 가보자, 가보자! 나와보자, 하나! 야무지. 쎄하다. 응? 이런 식으로 나오면 좀 곤란한데. 뭐 뜬 사람? 안 떴으면 말고. 여기서 안 뜨면은 모비딕이랑 에이스는 그냥 짜놓읍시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에라이씨. 그냥 흰전. 일단 흰전. 아싸리 진짜로 힘불 갈까? 그게 나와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럼 6화도 나름 노릴 수 있음. 아니 꼭 이렇게 중요한 미션에 걸려있으면은 하나도 안 나와. 선이 다 매겨가면서 키워놨더니 얘가 도박으로 탕진했어. 은혜도 모르는 놈이야. 힘불 가자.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가는 게 차라리 라인이 전체적으로 좋아질 것 같아. 뭐 나오는 거 맞냐? 일단 조합하지 않고 기다리겠습니다. 야, 아무도 못 먹고 끝나는 엔딩은 너무 노잼 아니냐? 하... 너무 노잼 엔딩인데 이거. 다들 뭐 6화는 볼만한가? <laughs> 우리 그냥 6화나 노리자. 뭔 전설이야. 오! 나다! 가자! 가자! 여기서 이제 보상치기까지. 자, 들어가자! 아니, 렌유를 하란 말인가요, 지금부터? 저에게 렌유를. 베렌유만 도전해보겠습니다. 27%면은 요미 노려볼만해. 자, 가자, 요미야! 아, 뭔 예니? 아이씨. 야, 이거는 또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하는데 이게 맞나? 아니, 씨. 요미상!
안 돼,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6화 0이라도 노려야 돼.
판에 아주 말아 잡섰는데? 레베카 좋아. 몰라, 맨유해. 맨유로 가 그냥. 이거 어차피 지금 여기서 유카형 안 나와. 그럴 거면 차라리 료기 스킬 노려서 보상치기 했다가 유카형까지 같이 노릴 수 있어. 지금으로서 유카형을 노릴 수 있는 길 이것뿐이야. 요미만 뜨면 돼. 됐어! 최고미닛! 4명이서 먹은 거 1전설 1희귀 끝. 하나 거나 풀삭 치죠? 그게 나을 듯. 저건 어디 가냐? 야, 저거 맞아? 저거 딸피 하나 삭제해야 된다고? 씨, 어이가 없네. 어됐다. 아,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냐? 야, 나왔으면 4명 다 유카형도 노려볼만 했겠는데 한 사람당 하나씩만 먹었어도 됐겠다, 야. 물론 나는 요미.
스균 학생, 이러면 고충 들어야 해.
<clears throat> 아, 그래도 예. 아, 시원한 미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